예, 오후 첫 번째 발표를 하게 된 한국외국어대학교 이규철입니다. 뭐 시간이 많이 없고 지금 어, 뒤에 발표 토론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빨리빨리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발표하는 건 이제 오후 발표부터는 조선시대로 넘어와서 조선시대 향화 여진인의 활동과 경계인의 삶이란 제목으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향화라는 용어는 그 역사 자료에서 쓰이는 지금의 귀화와 같은 의미로 쓰시면 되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귀화라는 표현도 쓰긴 썼지만 주로 향화라는 표현으로 많이 썼고요. 이 향화라는 용어가 조선시대 경국대전의 법적인 용어로 나와 있을 정도로 공식적인 용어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십오 세기에 예, 죄송합니다. 어, 십오 세기에 조선이 건국하면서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초창기에 그 태조 이성계의 세력에 여진인 집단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고려 말에 이성계 친위 부대로서의 역할을 많이 하고 많은 공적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조선이 그 북방 정책을 잘 펼치면서 잘 알려져 있는 사군육진, 세종 때의 북방으로 진출하는 이 과정에서 십오 세기 중반까지 향화 여진인들의 역할, 그리고 이 사람들에 대한 역할을 굉장히 많이 부여하다가 십오 세기 후반, 십육 세기 가면서 조선의 대외 정책이 변화하면서 그런 성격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게 됩니다. 오늘 그 내용을 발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머릿말입니다. 방금 설명 취지를, 발표 요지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이 조선은 건국 초기부터 북방 지역으로 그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사군육진, 북방 진출, 이런, 그리고 각종 정벌, 그리고 여진인과의 관계, 교류, 이런 문제들이 다 여기와 관련돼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선은 이런 대외 정책을 위해서 명의 내정, 명의 그 내부 정치는 물론이고요. 또 요동 지역, 그 고려 말부터 관심을 많이 갖고 있던 지역이었고요. 또 압록강과 두만강 일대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필요로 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명확히 나오는 것처럼 그 조선은 건국 초기에 태조가 선언을 합니다. 조선의 북방 한계선을 어디까지로 확보할 거냐? 압록강, 두만강까지를 북방 한계선으로 확보하겠다라는 명확한 인식을 가지고 그 북방 정책, 영토 정책을 펼쳐갑니다. 십오 세기 동안 또는 조선시대 내내 십오, 십육 세기, 십칠 세기까지 조선의 가장 중요한 외교 파트너는 누구였느냐? 당연히 명나라입니다. 중국인데, 근데 실제로 더 많은 관계나 여러 가지 교류를 했던 거는 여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선이 한 세종 때, 태종 때, 세종 때 실록, 특히 세종 한 십오 년 이후, 그러니까 세종의 제이기 중반기 이후에 가면은 조선의 외교 관계, 북방 관계는 거의 여진과의 관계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많은 기록들이 실려 있습니다. 그만큼 밀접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어, 이런 대외 정책을 펼치고 북방으로 진출하기 위해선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건 대외 정보입니다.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고 어, 지금 현대사회에서도 우리가 어떤 일을 준비하고 사업을 추진할 때 관련된 정보를 제일 먼저 필요하고 찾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는 것들이 다 정보 수집의 역할이라고 본다면 이 시대에도 이런 위험한 정책 또는 전쟁 그리고 영토를 개척하기 위해서 그리고 많은 외부 대외 정책을 진행을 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정책이 필, 어, 정책을 수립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많은 정보를 필요로 했습니다. 근데 이때 다양한 정보망을 구성을 하는데 이때 가장 많이 조선에서 활용하고자 노력했고 실제로 많은 정보를 가져다 주고 제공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여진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십오 세기는 잘 알려져 있는 것처럼 서로 여진 지역 또는 요동 지역, 특히 여진 지역, 그 지금의 만주 지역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일대에 대한 영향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조선과 명이 서로 영향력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포섭을 하고 정보를 수집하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조선과 명이 어, 눈에 보이는 또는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많은 경쟁적인 대립 양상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건국 초기부터 조선 역시 여진 추장과 여진인들의 내조, 그 어, 왕실에 와서 왕을 직접 만나고 조회를 하는 내조, 그리고 향화를 적극적으로 장려를 합니다. 어, 이 사람들은 향화를 하고 나서도 여진부락을 왕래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거 뭐 자유롭게 지금 해외여행 가듯이 가는 건 당연히 아니고 통제를 받았지만 어, 갔다 올 수 있는 권한을 그 조선 정부에서 제공하는 경우가 많았고, 또 시위, 한양에서 시위하고 관직을 받은 경우에는 휴가를 주면서 고향을 다녀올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을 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당연히 쉬라, 어, 휴가 다녀오라는 의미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정보 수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진인들이 매우 중요한 정보원이었고요. 태종, 세종, 세조까지는 이 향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경우 태조 때에는 정책 지원이 없었느냐, 그 정도가 아니라 제가 처음에 요지 말씀드렸을 때처럼 태조 때는 아예 그 이성계 세력 집단에 이 향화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 여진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이때는 뭐 귀화 정책을 펼쳤다, 뭐 우대했다라고 얘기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그 건국 세력 집단에, 군사적 집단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십오 세기 후반 이후 대외정책 방향 변화하면서 이들의 역할이 축소되고, 어, 원래 애초부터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긴 있었는데 역할이 감소되면서 이 부정적 인식이 더 확대되고 더 직접적으로 표출되기 시작합니다. 예, 다음은 일 장 여진인의 귀화와 경계인의 삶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실 현재 자료는 여진인들이 조선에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향화했느냐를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이성계 세력 집단에 들어와 있고 그 함주 일대, 함흥 일대를 세력권으로 했던 많은 여진 세력들이 이성계 집단과 같이 활동을 했고, 그리고 고려말 이 시기에 원이 멸망하고 명나라가 들어오고 또 공민왕 때 이후에 그리고 조선 건국 때까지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서 수많은 유이민이 발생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국경 너머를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 더욱이 이 당시에 국경 통제라는 거는 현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엉성한 거기 때문에 그 이주하는 사람들을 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사람들이 뭐 여진 출신이다, 어느 지역 출신이다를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구분할 수 있겠지만 국가의 행정력으로 완전히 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동 현상을 다 추적할 수 없었고 또 각 국가나 지역별로 민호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사람들이 자기 지역으로 이주하는 걸 되게 장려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모르게 와서 안착되어 있는 걸 오히려 즐기는, 더 좋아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 추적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건국 직후에 조선의 여진의 향화 기순을 행정적으로 세밀하게 구분해서 판정하기는 어려웠을 걸로 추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규정들이 조선왕조실록을 보면은 이 태종 때부터 본격적으로 정비되는 것으로 나옵니다. 먼저 어, 향화인들이 자꾸 오고 관직을 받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소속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놀러 다니고 뭐 하는데 이 사람들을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없으니까 이제 병조에 소속을 시킵니다. 이제 군사적인 그런 관련인들이 많고 또 그 무관직을 받는 경우들이 그런 역할을 부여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향화인들은 일괄적으로 병조에 소속해서 관리하는 걸로 태종 때 규정이 이제 정립이 되고요. 어, 또 이 여진인들을 두고 명과 조선이 서로 음, 주도권을 주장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국 초기부터 명에서 태조 때 문제 제기했던 것 중에 왜 여진의 민호를 니네가 함부로 데려가냐 이런 문제 제기가 있었고, 어, 조선은 그런 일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태종 때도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다. 어, 니네가 데려갔던 그 여진 민호 돌려보내라. 우리의 그 영향력 있는 사실상 우리의 백성들이다라고 할 때 조선의 주장은 이런 거죠. 그 사람들은 예전에 귀화했고 향화했고 우리도 언제 향화인지 기록을 잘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의 백성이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예전에 그 명나라 황제 영락제가 인정해줬던 그 조선의 영역에 속하는 십처에 속하는 그 지역에서 온 향화인들이기 때문에 조선의 백성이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거를 어, 돌려보낼 수 없다. 이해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태조 십일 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걸 태조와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던 그 여진 세력 집단을 가별초, 가별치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 집단들을 혁파합니다. 혁파하고 이 사람들을 다 민호로 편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집단이 공식적으로 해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국가에서 이 집단을 특수 집단이건 아니면 일반적인 집단이건 구분하지 않고 관리하는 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세종 때가 되어서는 향화여진에 대한 지원이 더욱 정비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세종 때 활발한 북방 정책과 함께 이 향화여진의 수가 급격히 늘어난 시기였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 왔을 때는 말, 옷, 노비, 관직 등 하사하고요. 당연히 결혼도 시켜주고요. 그리고 결혼시킬 때 아내가 될 만한 사람의 자격은 양부의 소생이다. 이런 규정까지 만듭니다.
자, 그런데 이 와서 살고 있는 향화인 중에 조선의 그 결혼 문화나 생활 문화가 다른 사람들에 대한 통제 방안이 나오기도 합니다. 어, 문제가 됐던 사례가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 이 여진, 향화 여진인들은 어떤 풍습이 있냐면 형이 죽었을 때 형수를 아내로 맞는 게 아니라 첩으로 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또 사촌 동생을 첩으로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예조에서 올려서 이거는 풍속에 좀 문제가 된다. 처벌해라, 처벌하자라고 할 때 세종이 처벌은 하지 말고 얘기해서 이런 걸 못하게 해라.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거는 결혼할 때 지금의 예물 성격으로 말과 소를 많이 보냅니다. 그 결혼하는 그 외가에, 그러니까 그 자기 아내의 집안에. 근데 이런 게 문제가 됩니다. 말과 소가 이 당시에 굉장히 그 통제되는 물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함부로 어느 집에 막 주고 보내고, 근데 여기에서 볼 때는 그 국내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그 고향 지역으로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제시킵니다. 그럼 이 향화여진은 주로 어디에 살았냐면은 이건 조선의 사정이나 그 당시의 국제 정세에 따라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향화 여진인들은 사실 대부분 그 양계 지역, 그래서 함경도, 그다음에 함길도, 뭐 평안도 이런 지역에 거주를 했는데, 다만 도망이나 반란 또는 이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모의할 우려가 있다라고 조정에서 판단했을 때는 내지로 이동시키거나, 그리고 이 사람들을 나눠서 단체로 이주해왔지만 분산시켜서 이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까 처음에 요지 말씀드렸을 때처럼 다만 이 향화인들은 조선에 내지로 왔다, 그리고 양계에 있다 그래서 반드시 조선 안에서만 살았던 건 아니고 경우에 따라서 허가를 받고 또는 그 상황에 따라서 고향에 왕래할 수도 있었고요. 또 고향에 있는 여진인들과 소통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힘과 인맥을 가지고 있는 뭐 추장의 조카다, 그리고 추장이 아주 친밀한 조카다, 추장의 몇 번째 아들이다, 이런 사람들일 경우에는 당연히 그 왕래하거나 고향을 지, 고향 지역을 다녀올 수 있는 권한을 조정에서 더 많이 부여했습니다. 정보를 캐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일반 향화인들은 그런 기회를 굉장히 제한적으로 받았습니다. 못 가는 사람도 많았죠. 어, 이 향화인들은, 주요 향화인들을 조선이 가장 우대했던 건 역시 이 전근대 시기 조선에서는 관직입니다. 관직을 제수하고 그 연구 실적도 있지만 이중수직 이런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명에서 관직을 받고 조선에 또 관직을 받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럼 언, 언제까지 이 관직을 그냥 줄 거냐? 과거를 응시하지 않고, 이 조선에서 과거 제도가 굉장히 그 관료제의 핵심이고 이 과거에 꼭 응시해야 되는 국가인데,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니까 친아들까지, 아들까지는 관직을 제수할 수 있지만 국왕이 손자부터는 과거에 응시하도록 나중에 세종 때 규정을 정비합니다. 근데 요거는 아직 요 시기에는 조금 국왕들이 운영하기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화 여진인 중에 관직을 제수받고 공적을 많이 세운 사람 중에는 이품직까지 제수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 세종 때까지는 이런 경우가 있어도 저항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습니다. 조정에서.
세조 때 최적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사람은 향, 본인이 직접 향화한 건 아니고 향화인의 친아들입니다. 굉장히 특수한 사례인데 세조가 특별히 명령을 해서 무과에 응시를 할 자격을 줍니다. 그냥 관직을 줘도 되는데요. 그 무예가 뛰어나기 때문에 이 과거에 응시할 자격을 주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과거를 보기 위한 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경이나 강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통과시키냐? 세조가 따로 면접 봅니다. 그리고 자기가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글을 진짜 하나도 경전을 하나도 모르니까 질문을 바꿉니다. 쉽게. 아주 간단한 질문을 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대답하니까 통했다 이러고 합격을 시킵니다. 근데 이게 세조 때까지는 가능한데 이후에는 이제 이런 일이 나오지가 않은 거죠. 적어도 이때는 향화 여진인들을 필요에 따라서 조금 더 관직이나 또는 과거에 합격시키면서 그 조선이 이걸 활용하려는 그런 목적을 많이 갖고 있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향화 여진인의 대우는 철저하게 그들의 조건과 능력에 따라 진행이 됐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반대급부 설명드리면 이런 가치가 떨어질 때마다 이들에 대한 취급 또는 그 소중함을 느끼는 정도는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게 아주 조선시대에 적극적으로 드러납니다. 어, 성종 때의 북정이 그 성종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요 걸쳐서 그 시기에 이제 북정이 한번 어, 대규모로 이만 명이 나가는 그 조선 십오 세기 최대 규모 정벌이 벌어집니다. 근데 이게 사실상 성공, 지는 건 아니지만 공적 없이 돌아왔기 때문에 조정에서 거의 실패로 평가를 합니다. 근데 이 이후에 확실히 그 정벌도 실제로 나가지를 못하고요. 그러니까 이 성종 때 이전에 있었던 세종, 세조 때 같은 대규모 정벌을 국가가 주도해서 나가는 정벌은 이제 사실상 사라지고 시도는 하지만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 향화 여진들의 역할이 굉장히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사례들이 감소됩니다. 물론 이후에도 이런 향화 여진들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는 경우는 있습니다. 뭐 연산군 때 선의관으로 건주삼위에 파견됐던 동청래 같은 사례들이 있는데 어, 이런 내용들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향화 여진의 기록이나 이들의 활동에 대한 기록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외정책 변화 나타나면서 이들의 중요성이 떨어지게 된 겁니다. 예, 다음은 이 장 향화 여진의 역할과 부정적 인식 확대인데 요거는 제가 피피티 목적상 조금 제목을 줄였습니다. 예. 그러면 이 여진인들 통해서 가장 얻고 싶어했던, 조선에서 가장 얻고 싶어했던 정보는 뭐냐? 어, 뭐 여러 가지지만 가장 큰 거는 당연히 유력 추장들의 동향, 그 전쟁 나가서 잡거나 통제를 해야 되니까요. 또 하나는 이 세력의 강약, 얼마나 힘이 있는 추장이었느냐, 또는 이 여진 세력이 어느 정도의 힘을 갖고 있느냐, 이런 게 가장 많았고요. 그래서 이 국가 차원에서도 여진 추장과 능력 있는 여진의 귀화나 내조를 굉장히 장려를 했습니다.
이건 아까 나왔던 게 넘어가니고요. 근데 이런 정보를 가장 많이 수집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했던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세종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기록에 보면은 건주인은 파악하고 있었는데 모련이를 몰랐다기보다는 정확한 위치를 모르는데 이런 그 명에서 지정했던 모련이의 위치를 파악할 때 역시 향화여진인들의 정보를 통해서 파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침입 정보, 이주, 추장의 거주지, 뭐 공격하러 가서 잡을 때 어디에 위치가 있느냐. 그 다음에 내조자들이 누가 내조를 하겠다고 해서 왔는데 이 사람이 여진 세력에서 어느 정도 힘이 있느냐, 어느 추장과 친하냐, 이런 거 다 중요한 정보겠죠. 이런 것들을 다 그, 그리고 이제 뭐 도망갔습니다. 귀화를 했다, 향화를 했다, 도망간 사람들 어디로 도망가 있느냐 찾아와라. 이런 정보들을 다 향화 여진인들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정벌 시행할 때 당연히 향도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그쪽 지리를 알고 그 지역을 익숙하기 때문에 향도 역할을 많이 맡고요. 그리고 향화 여진인 중에서도 향도 역할을 부여받지 않더라도 자원을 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 정벌군에 참여해서 군공을 세우겠다. 조선 입장에서 굉장히 기쁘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국왕들이 무기와 말, 뭐 활, 화살, 무, 갑옷, 말 이런 걸 하사하면서 굉장히 그 힘을 주는, 응원하는 그런 사례들이 종종 나타납니다. 그리고 전공에 따라 별도의 특전을 주었는데 이 관직을 수여하거나 승직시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향화 여진 입장에서도 이 정벌이 한 번의 기회인 거죠. 여기서 한번 어필을 해서 나 이 공적을 인정받겠다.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오 세기 후반 가고 십육 세기 가면서 이런 일 자체가 없어지니까 공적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제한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역할은 여진 세력과 연락을 할 때 조선의 관료들을 잘 안 보내려고 합니다. 어, 대표적으로 세종 때 박호문이라는 관리를 보냈다가 그 다음에 정벌을 나가서 아주 초토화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조선의 관리가 선전관, 선유관으로 온다 그럴 때 조선에서 안, 아니, 여진에서 안 좋아합니다. 왔다가 또 전쟁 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의심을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소통하기 위해서 이 향화 여진인들을 활용합니다. 그 대표적인 어, 사례들이 많이 나오는데, 먼저 어, 아까 말씀드렸던 연산군 때 동총례도 이런 사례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반란이 크게 났을 때, 북방 지역에서 반란이 났을 때, 이징옥, 이시의 반란 같은 대규모 반란이 났을 때 이 사람들은 다 자기의 힘만으로 부족하니까 여진 세력들의 협조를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조선 입장에서는 굉장히 두렵죠. 이 사람들이 연계될까 봐. 그랬을 때 각 지역에 사자 보낼 때 그 잘 알고 있는 여진인들을 보내기도 하지만 향화 여진인들을 파견해서 어, 협조하지 마라. 도와주면 우리가 잘해줄게. 그리고 니네가 막 도와주면 니네도 가만두지 않겠다. 라는 식으로 할 때 이런 사신의 역할을 이 향화 여진들에게 많이 맡깁니다. 그리고 이 십육 세기, 그러니까 십오 세기 후반, 십육 세기 되면 아까 말씀드린 그 정보나 그 정보 수집 역할, 그리고 정벌에 참여하는 기회 자체가 제한되기 때문에 어떤 역할을 많이 하냐면, 그리고 그 대우가 점점 나빠지니까 도망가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쇄환하는 역할을 할 때 누군지 딱 보고 모르니까 아는 사람들을 보내야 되는데 그 지역에 있던 향화 여진들을 파견해서 쇄환의 정보, 그리고 데려오는 이런 역할, 설득하는 역할을 맡깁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선에서 향화 여진인이 맡았던 업무의 중요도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맡았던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 당연히 많은 포상이 주어졌습니다. 많은 포상이 주어졌는데 대체로 어떤 중요한 임무를 맡길 때 이 귀화인들의 진심을 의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귀화했을 때는 향화했던 당시에는 그 정보의 가치가 굉장히 높게 평가됐는데 그게 지날수록 기억이 사라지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정보의 가치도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선과는 다른 종류다, 다른 종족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 벗어난 게 쉽지가 않죠. 마무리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건국 직후에 조선에서 향화여진은 조성원, 구성원을 똑같이 생각하지 않은 건 뭐 마찬가지입니다. 차별의식 처음부터 갖고 있었고요. 그런데 적어도 태종, 세종, 세조까지 시기에는 이 여진인들의 활용도가 높았다고 생각하는 동시에 이 향화라는 행위를 어떻게 규정했냐면 의를 사모하는 행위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북방 여진민원들이 개국한 조선의 의에 감동해서 그리고 이 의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향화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세종 때 황보인 같은 유명한 대신도요. 여진인 못 믿는다. 얘네는 낭자 야심이다. 짐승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 이리 같은 마음을 갖고 있다. 못 믿는다. 하지만 이 향화를 한 행위는 이거는 의를 찾아 귀순한 거니 이거는 인정할 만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문종이 그 수양대군과 대화할 때 세조 총서라 이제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서울에 시위하고 있는 향화 여진 놀고 있는 사람 너무 많다. 다 돌려보내라. 근데 안 된다라고 둘이 얘기합니다. 쓸 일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좀 놀더라도 봐주자. 왜? 언젠가 필요하니까. 그런데 성종 때 이후부터는 이런 차별의식이 더 직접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리고 심화되는 거는 연산군 때 중종 때인데요. 먼저 어떤 얘기들이 많이 나오냐면 이 성품에 대한 부정적 인식, 이건 뭐 앞시기에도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더 보다 직접적으로 표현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향화 여진인들, 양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내통하고 있다. 의심해야 된다. 이런 걸 기본적으로 깔고 있습니다. 어, 고향 지역에 대한 왕래가 가능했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 정부에서 허락을 해줬던 겁니다. 정보 수집하고 어, 활용 목적을 갖고 있었는데 이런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어, 얘네 왜 자꾸 왔다 갔다 하지? 왜 왕래하지? 의심해야 된다. 얘네가 우리의 동정을 알려주는 여진의 눈과 귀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연산군과 중종은요, 한양 시위, 그 향화 여진인들을 한양에 시위시키면서 좀 더 가까이 돌아라고 얘기할 때 반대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자꾸 한양에 많이 부르는 거 좋은 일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다른 태도를 보이고요. 중종 이십 년에 함경남도 병사 최한홍은 그 북방정책에 대한 제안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전 시기에 향화 정책을 너무 장려해서 향화 여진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잘못됐다라고 비판을 합니다. 근데 이 북방 지역에 어떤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그 이전 십오 세기의 향화 정책을 전면적으로 비판을 하는 겁니다. 인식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된 상황에서 향화 여진인들은 이제 십오 세기에는 어떤 경계인의 삶의 모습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선과 여진에 속하지도 못하고 또 양쪽에 근거를 두고 있는 그런 경계인의 삶의 모습을 갖고 있는데, 십육 세기 되면서 이들의 역할 그리고 좀 중요도가 떨어지면서 이제는 제가 보기에는 경계인도 아니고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어떤 차별받는 존재가 되어버린 게 아닌가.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그 조선 전기 십오, 십육 세기 일을 지금 현대적인 가치관이나 어떤 그 의식을 가지고 평가하는 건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어, 조금 더 이 시기 어떤 경계인, 그 향화인, 귀순하는 귀화한 어떤 다른 외부에서 온 사람들에 대한 인식에 대해 고민해보는 어, 그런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인문학에서 사실 십오 분 발표라는 게 불가능하죠. <laughs> 예. 그 다음 발표를, 토론을 듣기 전에 잠깐 공지가 있습니다. 아마 이 회의장 관리 때문에 예, 커피를 비롯한 음료 반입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만 가능하니까요. 뭐 가지고 계신 거는 버릴 수는 없으니까 <laughs> 빨리 드시고, 예, 다음부터는 물만, 그리고 차는 이제 밖에 라운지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밖에서 차를, 예, 드시면 좋겠습니다. 어, 조선시대에 이제 향화한 여진인에 대한 발표를 이규철 선생님이 해주셨는데, 이 발표에 대해서 전북연구원의 박정민 선생님의 토론이 있겠습니다. 아, 공지한 대로 토론은 오 분이고요. 예, 발, 그 토론에 대한 답변도 예, 오 분 이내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규철 선생님 토론을 맡은 전북연구원의 박정민입니다. 어, 볼, 저는 이제 토론문을 중간중간 요약해서 읽는 걸로 시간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발표문은 조선시대 향화 여진인이 어떠한 활동을 했고 경계인으로서 삶을 보냈는지를 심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저도 이쪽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어서 매우 흥미롭게 논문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통해서 조선시대 경계인으로서 여진에 대해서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점, 그리고 조선시대 특히 이 장에서 여진을 통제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을 구사했다는 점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있는 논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관련 사료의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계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노력한 점에서 본 발표문 자체의 주제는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토론자의 입장을, 토론자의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몇 가지만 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논문의 체계입니다.
크게 본문이 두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뭐 저 같은 경우 이 장 내용은 조금, 어, 제가 이해한 바로는 그 조선 초기 향화 여진이 정보 수집과 뭐 정벌, 세환 등의 역할을 통해서 나름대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지만 조선의 대외 정책이 변화하면서 부정적 인식이 강해졌다는 내용으로 파악됩니다. 그 두 내용 모두 다 중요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한 장에서 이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수정, 논문을 수정하실 때 삼. 조선 초기 향화 여진인의 역할, 사. 대외 정책의 변화와 여진 인식의 변화와 같은 식으로 분리하고 관련 내용을 좀 더 추가해 주신다면 내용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구체적 사례를 이제 발표에서는 사료를 아니, 사례를 잘 제시해 주셨는데 이제 발표문에서는 조금 그런 면이 잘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제목과 달리 조선에서 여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등에 대해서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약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자 입장에서는 일방적으로 조선의 향화 여진에 대한 정책적 대우만을 이해할 염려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례를 들긴 했지만 좀 더 입체적으로 해당 내용들의 사례를 제시해준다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까도 잠깐씩 언급하긴 했지만 동창이라든지 동청례 같은 연구 성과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 좀 더 보완해 주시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뒤에 하고 연결되는데 후기, 그러니까 조선 중기에 사료가 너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향화인 등록과 같은 자료를 좀 더 이용해 주신다면 당시 이들의 실제 삶을 좀 더 복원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는 조선 초 이진, 여진 이주의 양상입니다. 발표문 백이십칠 쪽 첫 문단에 조선이 건국 직후 여진인은 향화나 기순을 행정적으로 세밀하게 구분하기 어렵다라고 지적한 내용에 저도 깊이 공감을 합니다. 그, 그, 어, 특히 조선 초에 이들의 이주는 빈번하였습니다. 그래서 저, 저, 저라면 저, 제가 보기에는 이 조선 입장에서 이들의 이주를 제대로 통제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사례가 바로 조선 초 여진인의 경계인으로 살아갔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 이제 그 정도로 언급만 해주셨는데 이를 여기 제가 제시한 사료들 더 많이 있는 건 잘 아시니까 그런 것들 좀 보완한다면 훨씬 내용이 풍부해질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대의 배분 문제입니다. 이제 제목이 조선시대 향화 여진의 활동과 뭐 경계인의 삶인데 실제 내용은 조선 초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저는 물론 같은 전공을 하는 입장에서 이 사, 이렇게 한 거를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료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식이 변화 과정을 써주려면은 조선 중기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조금 더 보완해 주, 좀 더 긁어 모아서라도 보완을 해주셨으면 한, 어, 당시 조선시대 정책 입안자들의 인식을 좀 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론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예전에 그 향화인들 결혼 정책에 대해서 예, 글을 쓴 적이 있어가지고 아주 재미나게 발표를 들었습니다. 어, 박정민 선생님의 토론에 대해서 이규철 선생님 답변 예, 해주셨으면 예.
예, 박정민 선생님 멀리서 오셔서 어, 부족한 발표문 꼼꼼히 읽어주시고 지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그 발표 시간을 좀 오버했으니까 간단하게 예, 그 지적해 주신 사항 잘 반영해서 예, 좋은 논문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상으로 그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